새벽 네 시 삼십 분, 오늘은 육 개월 백팔십 일간을 목표로 수행하는 첫날이다. 백팔십 일 동안 매일 새벽, 점심, 저녁으로 한 시간씩 경전 읽기를 하려고 한다.
오카사 오카사 오카사. 몸으로 지은 업, 입으로 지은 업, 마음으로 지은 업, 이 모든 허물들이 완전히 사라지고 선업과 축복이 되도록 불법승 삼보와 스승님께 지극한 마음으로 합장하여 예경 올립니다. 이러한 공덕으로 사악처 세 가지 환란의 시기, 불법을 못 만나는 여덟 가지 나쁜 상황, 다섯 가지 적, 네 가지 나쁜 시대, 다섯 가지 파멸, 아흔여섯 가지의 질병, 예순두 가지 사견들을 항상 멀리하여 도화가 닙바나 성취하기를 기원합니다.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지 않는 계를 지키겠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을 지키겠습니다.
가지지 않는 계를 지키겠습니다. 음란한
행위를 하지 않는 계를 지키겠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 계를 지키겠습니다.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약물이나 술을 마시지 않는 계를 지키겠습니다. 정오 이후부터 음식을 먹지 않는 계를 지키겠습니다. 춤추고 노래하며 오락을 즐기거나 향수, 화장품, 장신구로 몸을 아름답게 꾸미고 치장하지 않는 계를 지키겠습니다. 사치스러운 침상을 사용하지 않는 계를 지키겠습니다.
매일 세 번 독송하는 경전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어, 지금 매일 하는 이 경전이 빠타나라는 경전인데, 어, 빠타나를 하면 어떤 이익이 있나 하면, 네, 이미 다가온 여러 위험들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여러 위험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빠짜요, 삼파리타 빠짜요,
좋은 결과를 생기게 하는 일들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빠짜요, 나티 빠짜요, 빠짜요, 마나타라
나쁜 결과를 생기게 하는 일들을 범하지 않고 삼갈 수 있습니다. 행하는 모든 거룩한 일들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빠짜요, 히투 삼페타카나
마지막 생에서 열반을 증득합니다.
삼파라짜나 히투 빠짜이나 빠짜요,
또한 미얀마 큰스님들께서는 빠타나를 하루에 삼십 번씩 삼 개월을 빠지지 않고 독송한다면 혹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세 번씩 육 개월을 빠지지 않고 독송한다면 여법한 소원일 경우 무엇이든지 성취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나 빠짜요, 우파야타나 짝쿠 마나 빠짜이나 빠짜요, 삼파야타나 사타이냐나 땅 삼페타카나 마나 빠짜이나 빠짜요, 다사야타나
이렇게 독송해야만 자기 자신에게 잠재되어 있는 지혜의 힘, 몸의 힘, 마음의 힘이 나타나고 발휘될 것입니다.
마나 빠짜이나 까야타나
그렇게 나타나고 발휘된 지혜의 힘, 몸의 힘, 마음의 힘에 따라서 바라는 모든 좋은 이익들을 기다릴 필요 없이 즉시 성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노다쿠 땅 삼페타카 사다마 마노
오늘 새벽, 점심, 저녁 모두 독송을 잘 마쳤습니다.
나나다쿠 땅
우선 하루 종일 일하면서 불안과 긴장을 많이 하는데 중간중간에 독송 수행을 해서 그런지 마음의 힘이 생겨서 불안감과 긴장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사마타라 빠짜이나 빠짜요, 마노다쿠 땅 삼페타카 가야나나다쿠 마노다쿠
육 개월 동안의 긴 수행을 원만하게 잘 성취하면 좋겠습니다.
마노다쿠 땅 삼페타카
그리고 이번 육 개월 수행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어서 제가 목표로 하는 일들이 성취되고 마음이 지혜로워졌으면 합니다.
빠짜이나 삼페타카 삼페타카나 사다마 사마타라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 마음의 힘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노다쿠 땅 삼페타카 빠짜이나 빠짜요,
명상과 수행을 하다 보면 세상을 외면하고 조용한 곳으로 들어가서 평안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땅 삼페타카나
물론 그렇게 살면 좋겠지만 세상 속에서 더불어 자유롭게 사는 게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다마 사마타라 빠짜이나
부처님께서 산속에 혼자 있지만 마음이 고요하지 못하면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이 생각납니다.
뚜마쿠 마쿠살라
세상 속에서 살아도 마음이 고요하고 안으로 머물면서 마음을 관찰하고 있는 사람이 정말 고요하고 자유롭다고 생각합니다.
뚜마쿠 마쿠살라 뚜마쿠 마쿠살라 담마 빠치마나 빠치마나 베카라 사마나 따라바짜야 뿌리바피마 아냐바타마 바치마나 야바라나
그러면 제가 오늘 수행한 공덕을 나누려고 합니다. 백팔십 일간의 영상을 촬영하는 목적은 제 자신의 수행을 기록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일상 중에 쓸데없이 스마트폰에 빠지기도 하고 망상을 피울 때가 많습니다.
뿌리바피마 아야바타라마 따라바짜야 뿌리바피마 아야바타라마 바치마나 바치마나 사마나 따라바짜야
그런 시간들을 아껴서 영상을 편집하고 만들어서 수행일기처럼 만들면 명상이나 수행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마나 예 담마 테테 담마 따라바짜야 사자 따라바짜야 차타로 칸다 뿌리마 냐마나 따라바짜야 따라바짜야 차타양 마하부타 냐마나 사자 따라바짜야 따라바짜야 칸디카야양 마하부타 냐마나 사자
그럼 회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행한 저의 독송 공덕과 보시지계 수행의 공덕을 부모님과 스승님, 친척, 친구, 도반들에게 회향합니다.
치타 제타시카라마 사자 타로 파바로타마 사자 따바짜야 따바짜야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는 모든 존재들에게 회향합니다.
시칼레 사자 시칼레나 사자 따바짜야 따바짜야
이 모든 존재들이 기뻐하며 여러 위험 사라지고 몸과 마음 건강하고 행복하게 세간과 출세간의 모든 행복 누리기를.
차타로 칸다 우피마 냐마나 차타로 쿠칸디카